이거 완전 치즈 크러스트 아니냐고요. 이거 어떻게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날까요? 아, 진짜 치즈 너무 사랑해. 헉, 미쳤다. 여러분 비주얼 대박이죠? 오, 떨어진다. 떡볶이.
여기 나초 덕후분들 계신가요? 절대 이 소스는 사 먹지 마세요. 제가 나초 먹다가 소스 양이 감질나고 비싸서 쿠팡에서 대용량 검색해서 구매해봤는데 그 나초 소스 맛이 아니더라고요.
여전히 맛없어. 이 맛이 아니야.
혹시나 해서 다시 먹어봐도 그 녹진한 나초 소스 맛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먹지도 못하고 아까워서 버리지도 못하다가 뭐라도 만들어 먹어보려고 스튜디오에 이렇게 가져왔어요.
오늘 이걸로 떡볶이나 만들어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냉털까지 하려고 얼려둔 신전 떡볶이를 꺼내와 치즈폭탄 신전 떡볶이로 탈바꿈 해보려고 합니다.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안 죽어요. 오자마자 바로 냉동시켜 놓은 거예요.
저는 배달 최저 주문 금액 맞출 때 이렇게 떡볶이 1인분씩 더 추가로 주문한 다음에 오자마자 냉동실에 얼려놓고 먹고 싶을 때마다 간편하게 데워 먹거든요. 데우는 방법은 간단히 물 약간 넣어 뚜껑 닫고 약불로 은은하게 끓여주면 되는데, 혹시 더 디테일한 방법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떡볶이 맛있게 먹는 방법으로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 오른쪽 상단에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또 웃긴 게 그냥 먹는 거보다 찍어 먹는 게 더 낫긴 하다. <laughs>
어느 정도 해동이 됐다 싶으면 잘 저어가며 떡속까지 따뜻하게 데워주고요. 이제 신전 떡볶이는 준비됐으니 치즈폭탄을 위해 체다치즈 소스를 둥글게 둘러주겠습니다.
이거 완전 치즈 크러스트 아니냐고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로 치즈폭탄 퍼포먼스까지 더해주면 치즈폭탄 신전 떡볶이가 완성되었어요.
아, 이거 진짜 비주얼 역대급이다. 아, 진짜 이런 떡볶이, 이런 피자 먹고 싶다. <laughs>
일단 첫 입부터 너무 흥분하지 않으려고 첫 입은 신전의 모짜치즈 조합으로 가볍게 입안을 적셔주었고요. 다음으로 신전의 체다치즈 소스 듬뿍 묻은 조합으로 먹어봤는데
와, 맛있네. 맛있네. 잘 어울리네.
이 소스가 마요네즈과라서 떡볶이랑 먹으면 무조건 맛없어 조합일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막상 먹어보니까 예상보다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신전의 자극적인 단맛과 매운맛에 체다치즈 소스의 고소함과 짭짤한 맛이 더해지니까 맛의 밸런스가 퍼즐처럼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또 모짜에 체다치즈 소스를 비벼서도 먹어봤는데 와, 이건 정말 자극에 자극에 자극을 더한 맛이라서 맛이 세제곱으로 강렬해지더라고요. 아니, 강렬을 넘어서 눈이 번쩍 뜨일 정도로 짜릿해지는 맛이었습니다.
이 소스의 고소함이 진짜 미쳤습니다.
그렇게 저와 PD님들은 행복하게 치즈폭탄 신전 떡볶이를 해치웠고요. 저는 이 모짜와 체다치즈 소스 조합에 푹 빠져서 이번에는 치즈폭탄 치즈볼을 만들어서 떡볶이 토핑으로 올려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 도너스 믹스로 만들어 볼 거고요.
계란, 식용유, 믹스가루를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든 뒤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잡아주었어요. 그리고 치즈볼 소는 모짜와 체다치즈를 1:1 비율로 섞어서 만들어주겠습니다.
가끔 보면 변태 같기도 하고 천재 같기도 하고 그래요.
왜요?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 진짜 미쳐있다고요.
광년?
강연 맞습니다.
그리고 반죽을 넓게 펴준 뒤 치즈솔을 넣어서 감싸주어야 하는데 제 치즈에 대한 욕심을 채우기엔 반죽의 그릇이 참 작더라고요. 그래서 반죽 사이즈를 더 키워서 큼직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기름을 붓고 치즈볼을 동글동글 굴려가며 튀겨준 뒤에 옆에서 끓여온 떡볶이 위에 토핑으로 올려주었습니다. 치즈볼이 큼직하니까 훨씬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걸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미쳤다. 여러분 비주얼 대박이죠? 오, 떨어진다. 이 치즈볼로 줄넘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못할 것 같은데요?
와, 이게 진짜 우리가 원하는 치즈볼 비주얼 아니냐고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황홀하지 않나요? 이 비주얼과 냄새 못 참고 바로 한 입 먹어봤는데
와, 치즈볼에 이 체다치즈 소스도 잘 어울리는데요?
치즈 맛이 한층 풍부해져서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떡볶이에 푹 찍어 먹으니 매콤달콤한 맛까지 더해져 손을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아, 이 치즈 봐요. 업체들도 이 정도는 넣어주셨으면 좋겠네요.
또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치즈 덕분에 정신줄 놓고 퍼먹었습니다.
저 지금 입 터졌어요. 이대로 멈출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체다 콘치즈를 만들어서 떡볶이 퐁듀를 푹 찍어 먹어보려고 해요. 팬에 옥수수를 넓게 펴준 뒤 체다치즈 소스를 듬뿍 올려줍니다.
다진 마늘 있으면 한 스푼 탁 넣어줘도 너무 맛있을 텐데.
야무지게 먹네요.
전 진짜 대충 먹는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대충 먹는 걸 제일 싫어하지만 배고픈 건 더 싫어하는 사람.
그럼 어떤 사람인가요?
그냥 처먹는 사람. <laughs>
그리고 어디서도 빠지지 않는 모짜렐라 치즈까지 싹 올려주고 직화로 불맛까지 더해주면 체다 콘치즈 완성입니다. 이제 떡볶이를 체다 콘치즈에 푹 찍어서 먹어봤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옥수수가 달달하잖아요. 단짠단짠 조합이 미쳤습니다. 와, 콘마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체다치즈 소스로 한번 같이 해서 드셔보세요. 상위 호환 버전입니다.
아니 여러분, 이게 맛을 더할수록 맛이 오버되는 느낌이 아니라 맛있음이 계속 쌓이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음식의 합이 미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입 터지면서 아이디어도 같이 터져서 기가 막힌 레시피가 떠올라서 바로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러분, 국룰 레시피 중 짜게치 아시죠? 치즈가 슬라이스 체다 치즈잖아요. 그래서 그 치즈 대신 이 체다 치즈로 먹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짜파게티 꾸덕하게 끓여서 체다 치즈 소스 착 뿌려준 뒤에 반숙 후라이까지 올려서 먹어봤어요.
와, 진짜 엄청난 피날레였다.
왜 짜파게티에 체다치즈 들어가면 양념이 너무 떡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짜파게티 본연의 꾸덕함은 살아있으면서도 체다치즈가 소스로 촉촉하게 더해줘서 치즈의 고소한 풍미와 동시에 부드러움까지 더해주더라고요. 확실히 소스로 넣으니까 전체적으로 치즈 맛도 골고루 잘 묻어있어서 균일한 맛도 더 좋았습니다. 저는 앞으로 짜게치 먹을 때 무조건 이 치즈 소스 활용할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소스 광고 협찬 1도 없이 제가 직접 쿠팡으로 구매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저처럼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체다치즈 소스 구매해서 요리로 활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